공칠칠오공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유니퀘스트입니다. 유니퀘스트, 은, 는 비메모리 반도체 솔루션 공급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개인회사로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법인으로 전환함. 해외 유수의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로부터 우수한 반도체를 국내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대리점 계약을 통해 반도체를 포함한 기술 지원, 교육 등 토탈 솔루션 사업을 영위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현재 종속회사는 에이아이매틱스, 어데스솔루션, 한개사임. 창업투자조합 세 곳에 투자함. 상장사인 드림텍과 나무가 등을 계열회사로 둠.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반도체 및 전기, 전자부품의 제조, 판매 및 수출입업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하여 설립되었으며 이천사 년 팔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해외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로부터 국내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대리점 계약을 통해 이트 제조사 등 고객사들에게 반도체뿐 아니라 기술 지원, 교육 등 토털 솔루션을 지원함. 대시 종속회사로는 어데스 솔루션 개발 및 판매업을 영위하는 주 에이아이매틱스와 주 피엘케이 글로벌, 통신장비 부품 개발 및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 주 아이오티링크 등이 있음. 재무 대시 국내 및 해외 시장을 중심으로 반도체 유통 및 차량용 전장 부문의 매출이 호조를 보인 가운데 용역 부문의 국내 매출 급증으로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규모의 경제 효과에 따른 비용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나 금융수지 및 기티영업의 수지 저하와 지분법이익 감소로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국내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국내 이트 기업들의 신규 개발이 지연될 것으로 전망되는 바 자회사를 통한 사업 다각화에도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됨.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열두 시 사십팔 분 기준 장중 유니퀘스트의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칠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유니퀘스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십사 위입니다. 유니퀘스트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칠백삼십오만 오천구백칠십오 주입니다.
유니퀘스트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유니퀘스트의 피이알은 오 점 사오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 점 삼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사 점 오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칠백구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삼천백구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칠백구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칠사 배, 만 삼천백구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구십 번지억 원, 이백사십오억 원, 사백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오 번지억 원, 육백사억 원, 사백사십일억 원입니다. 유니퀘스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칠십오 번지 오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삼백칠십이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 점 삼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칠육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